오늘부터 여행을 시작해서 마드리드부터 출발해서 산티아고 순례길을 걷고
포르투갈 포르투, 리스본을 지나 모로코, 그리고 스페인 남부를 돌고 바르셀로나까지 총 삼십 일 여정이 시작합니다.
사십구 개를 갔더라고 딱. 그래서 모로코까지 가면 오십 번째거든. 근데 사막에서 딱 사 일이나 보낸다? 여태까지의 여행 중에 꽤나 특별할 것 같아. 색다른 느낌. 구천오백오십사 킬로미터, 비행시간은 열한 시간 팔 분.
뭘까 이게?
어둡지? 창밖에 어둡지? 근데 키우면
똑같은데?
밝아지지 않았어 지금? 그치? 밝아졌지?
아...
확실히 밝아졌어.
일곱 시 반, 아직 해 안 떴습니다.
필수로 알아야 할 단어 알려주세요.
Ayúdame. 따라해봐. Ayúdame.
아, ayúdame?
살려주세요. 말끝마다 얘기를 어떻게 부탁하는 거면은 por favor.
Por favor?
Please.
Por favor.
Por favor. 그래서 예를 들어 물 하나 주세요 하면은 agua por favor.
Agua por favor.
물 주세요.
크로아상 하나랑.
이거? 야호. 그 사람이 광장을 만들었네. 딴 데 동상이 있다가 나중에 옮겼. 그래도 마드리드 굉장히 시내 있어. 우리 그거 가게 찾아먹었지.
아.
곽튜브랑 <laughs> 빠니. 아, uno chocolate y seis churros, una dos dólares. 아, 이 안에 한 불 켜? 음, 야, 이거 안 열려.
우유.
근데 벨링엄 오 번 딱 있잖아? 십오 년.
너무 비싸.
내가 레알 팬이었다? 강 샀어.
사람이 진짜 많다.
아, muchas personas aquí. ¿Por qué? 야호! 세가날 마드리드! 탁채 간다 이제.
잔디가 진짜 너무 좋습니다.
할라 마드리드! 할라 마드리드! 어, 졸려 죽겠어. 주전 선수들을 너무 많이 봐가지고 정말 행복했지만 졸려 죽, 졸려 죽는 줄 알았다.
열심히 안 했다.
너무 긴장감이 없었고 이기는 팀도 당연히 이기겠지. 지는 팀도 당연히 지겠지. 리디건 어우 피지컬 지리더라.
류디거 잘하더라. 어. 응원을 잘 못하더라.
아, 이게
그러니까 졸린 이유가 괜히 졸린 게 아니고.
마드리드가 너무 국제 팬들이 많아서 사실 공식 팬들 일 층에 네모나게 요만큼 걔네들이 막 이래봐 아무리 이래봤자 그냥 다른 데서 호응을 안 해줘.
맞아, 맞아, 맞아. 그래, 그래.
그러니까 그냥 사실상 에프씨 서울과 비벼.
맞아. 야, 나 딱 그 생각했어.
막 비벼. 고.
잘한다.
어떻게 된 거죠?
이 정도 비는 다 맞으면서 걷는 건가?
감성값인가요? 어우, 너무 많이 온다. 맨투맨 구 유로.
근데 입진 않을 것 같아. 톨레도 가야 되는데 눈 돌았죠? 쇼핑하느라 눈 돌았죠?
저희가 방금
못 갔죠, 톨레도?
티셔츠 두 장 사러 갔다가 눈 돌아가서 티셔츠는 깜빡하고 이렇게 보십시오. 이 바람막이, 방수 바람막이 예쁜 거랑 이 휘뚜루 마뚜루 이템으로 조끼 사고 나서 정신 못 차리고 왔더니 이럴 수가, 매진이더라고요.
그쵸? 매진이죠? 길이 예뻐.
건넙니까?
건너야지.
아, 야, 뻥안 치고 먹어봐.
좀 과한데 반응이. 내가 평소에 먹던 맛이야.
<laughs> 어쭈?
뭐 하는 거지?
No, no, slick back. That's what I said. Slick back.
거의 현지인이네.
No, nigga.
I'm a pimp named Slick Back. Pimp named Slick Back. Pimp named Pimp.
사진 찍다가 횡단보도에 갇혔습니다. <laughs> 연말 느낌이다.
맞아.
진짜 커.
연말 연시. 빅뱅 노래인데.
호되게 정신 차리는 중. 나 석태환 이 자리에서 선언한다. 다시는 이 영수증을 쳐다보지 않겠다는 의미로.
그래.
Dos, uno, cero.
Uno.
Vamos! 치키치키 빠야.
뒤에 사람들 진짜 행복해 보인다.
간다! 아자아자 화이팅! 사십구 유로로 결제했지. 알겠대. 오 유로만 취소했지? 맞대. 너희가 이십이 유로를 더 취소했지. 오케이. 그럼 여기까지? 어? 나는 이십이 유로를 결제한 셈이 됐네? 어, 나 이해했어. 이러는 거야. 근데 나 봐봐. 두 개밖에 없잖아.
두 개밖에 없다.
그랬더니 아, 이해했다, 이해했다 이러면서 그럼 나 이십이 유로 다시 받아야 되지 했더니 맞대.
맞아.
잠깐만 기다리래.
못 빼는데.
고수, 고수, 고수 안 돼. 앞이 잘 안 보이긴 하는데 그럭저럭 걸을만 합니다.
야, 근데 이거 만져도 되냐?
어, 만져도 돼. 간택당했다 너. 아기 사자의 모습이 보이십니까?
후후후.